오늘은 협찬 제품을 소개하려 합니다. 메이튼에서 나온 작지만 강한 미니 에어건입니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심플하면서 감각적인 케이스가 있습니다. 케이스 안에 모든 용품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에어건 본품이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가볍게 한 손에 감기듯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깨에 걸칠 수 있는 스트랩이 있고요. 멀티 노즐입니다. 그리고 충전용 C타입 케이블이 있고요. 이건 브러쉬 노즐, 그리고 별매품인 흡입용 vacuum도 있습니다. 어깨 스트랩을 걸면 야외에서 가지고 다니기가 편합니다. 구성품을 정리해보면 에어건 본체, 노즐 네 종, 케이블, vacuum ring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에어건 바닥에 있으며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맞춰서
멀티 노즐을 꽂은 다음에 앞에 튜브 노즐을 꽂아서 사용해 봅니다.
음. 그리고 그, 어, 그,
바람 세기가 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 음, 음, 음,
다른 노즐로 교체가 수월합니다. 이번에는 흡입용 vacuum을 사용해 봅니다.
음,
바꿔서 이렇게 해주고, 반대로 얘를 이렇게 해주고 똑같.
음, 음,
흡입 강도도 세네요.
음.
브러쉬까지 장착 후 먼지를 털면서 흡입이 가능합니다. vacuum 흡입력은 차량 내부 청소용으로 충분합니다. 청소한 먼지 처리하기도 간편합니다. 튜브 노즐은 구석구석 미세한 부분을 청소하기가 좋습니다. 빗물에 젖은 차량의 테스트를 해봅니다. 구만 알피엠으로 차량 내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백밀러 빗물 제거에도 좋고 야외에서 바지나 신발 먼지 처리용으로도 좋습니다. 구석구석 깔끔히, 특히 노트북이나 키보드 청소에 효과적입니다. vacuum과 blower를 구분해서 사용하고 튜브 노즐을 이용하여 먼지를 날린 뒤에 흡입용 vacuum으로 먼지 완전 제거.